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닭다리 1kg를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닭다리 조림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청양고추는 6개를 준비했는데요. 큼지막하게 썰어줄 거예요. 생강은 20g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대파 한 대 길게 미리 썰어서 준비했는데요. 준비한 닭다리를 넣어 볼게요. 물 200ml를 부어주고 맛술 2분의 1컵을 넣고 황설탕 2분의 1컵을 부어줄 거예요. 진간장 2분의 1컵을 붓고 준비한 대파 한 대를 넣고 생강 20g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넣어 볼게요. 끓기 시작하면 다진 마늘 한 수저예요. 다시 한번 저어 볼게요. 중약불로 줄여줄 거예요. 중간에 대파와 생강을 건져 볼게요. 강불로 키워주세요. 닭다리 조림이 반으로 줄 때까지 기다려 보시게요. 준비한 청양고추도 넣어주고 후추도 약간만 넣어볼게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닭다리 조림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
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닭다리 조림 만들어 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